앞선 강의에서 살펴본 기본적인 바이트 stream을 통한 파일 입출력 방법은 입력 stream으로부터 한 바이트씩 한 바이트씩 읽어내서 출력 stream에다가 한 바이트씩 써주기 때문에 입출력 처리 성능이 좀 떨어지는 단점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는 버퍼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stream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존의 stream과 연결되어져서 기존의 stream의 기능을 확장해 줄 수 있는 그런 stream을 필터 stream이라고 합니다. 마치 우리 수도꼭지에다가 정수기 필터를 연결을 하면 정수된 수돗물을 얻을 수 있는 것과 비슷하게 비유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기존의 파일 stream에다가 이런 filtered stream을 연결을 해준다라고 하면 기존의 파일 stream을 갖고 있지 못하지만 이 필터 stream에서 제공하는 어떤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buffered input stream과 buffered output stream 같은 경우는 버퍼를 이용을 해서 어떤 블럭 단위로 좀 더 효율적으로 데이터들을 입출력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고 어, data input stream과 data output stream 같은 경우에는 바이트 단위로 stream을 처리한다 하더라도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어떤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 단위로 입출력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filtered stream입니다. 뭐 더불어서 간단한 텍스트 출력을 위해서는 print stream이라는 것이 제공되기도 해요. 이런 print stream은 예외 처리를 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system 점 아웃이라는 객체가 이 print stream으로부터 만들어진 객체이다 라고 했었죠. 자, 이런 stream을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는 간단한 개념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봅시다. 어, 우리가 보통 블럭 device인 입출력 장치로부터 데이터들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한 바이트씩 얻어내는 것보다는 한 덩어리의 데이터들을 얻어내는 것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입출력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버퍼를 이용한 stream을 사용하게 되어질 텐데, 자, 기본적으로는 파일로부터 file input stream을 통해서 프로그램은 한 바이트의 데이터를 얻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하지만 이 file input stream을 buffered input stream을 통해서, 즉 연결을 해서 정보들을 얻어온다라고 한다면 버퍼를 이용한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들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은 파일에다가 file output stream을 통해서 각각의 정보들을 저장할 수 있는데 역시 buffered output stream이 연결되어진 파일 stream을 통해서 출력을 한다라고 하면 어, 버퍼를 통해서 좀 더 대량의 데이터들을 효율적으로 출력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Stream 내부에 존재하는 버퍼를 통해서 입출력 처리할 수 있도록 했을 때 연속되어진 read 호출이나 write 호출을 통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다수의 데이터들을 조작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는 것이 바로 buffered input stream과 buffered output stream이라는 것이 제공이 되고 있어요. 자, 각 stream 객체는 생성자의 인수로 바이트 단위의 input stream 객체를 지정을 해주어서 그 지정되어진 input stream 객체와 연결되어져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뭐 입력 stream의 경우에 한 번의 디스크 읽기 동작을 통해서 얻은 다수의 데이터들을 buffered input stream 내부의 메모리에 저장을 해놓고 이후 프로그램에서 한 바이트씩 읽어드리고자 한다라고 하면 또다시 입출력 장치를 조작할 필요 없이 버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갈 수 있도록 해주어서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고, 어, 출력 stream 같은 경우에는 한 바이트씩 써라 라는 동작을 실제 파일에다가 쓰는 것 대신에 buffered output stream이 가지고 있는 메모리에다가 저장을 해두고 그 버퍼가 꽉 채워졌을 때 비로소 한 번의 write 동작을 통해서 파일에 저장을 해줌으로써 좀 더 쓰기 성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어집니다. 어, 물론 어, 버퍼가 꽉 차게 되어지면 자동적으로 버퍼의 내용을 파일에 쓰는 동작들이 수행되어지긴 하겠지만 어, 때에 따라서 버퍼가 꽉 차지 않았다 하더라도 강제적으로 현재까지 쓰여진 내용들을 모두 파일에 직접 기록하도록 강제화하기 위해서 buffered output stream에서는 flush라는 method가 제공이 되어지고 있어요. 때에 따라서 이 버퍼의 내용이 실제 파일에 기록이 안 되어진 채로 프로그램이 중단되어지게 되어지면 파일 쓰기 동작에 대한 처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 좀 주의를 해줘야 될 것입니다. 자, 앞서서 파일 복사하는 프로그램을 자, 버퍼링을 이용한 형태로 좀 수정을 해봤어요. 자, 역시 우리 main method 쪽에서는 이 파일을 이 파일로 복사해라 라는 처리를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 자, 달라진 점은 현재 복사해라 라는 copy라는 method 내에서 단순히 파일 입력 stream과 파일 output stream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 buffered input stream과 buffered output stream을 같이 생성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눈여겨보기 바랍니다. 자, 특히 buffered input stream은 객체 생성 시 이 file input stream과 연결되어진 형태로 만들었고, buffered output stream은 현재 이 파일과 연결되어진 file output stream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FIS, 에프오에스는 단지 바이트 단위로 입출력할 수 있는 stream이라고 한다면 BIS, 비오에스는 버퍼링을 이용한 형태로 대상이 되어지는 파일로부터 입출력할 수 있는 그런 객체가 되어질 거예요. 자, 따라서 우리는 프로그램 내에서 이제 FIS, FOS 대신에 BIS, BOS 객체를 통해서 한 바이트씩 읽고 쓰고 하는 처리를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어요.
자, 하지만 이 buffered stream 객체들이 각각 내부에 가지고 있는 버퍼를 통해서 어떤 블럭 단위로 입출력할 수 있도록 처리를 수행을 하기 때문에 어, 실제 우리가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면 파일 stream만 사용해서 입출력하는 프로그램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게 처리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자, 다만 이렇게 filtered stream을 사용을 했을 때 좀 주의할 점은 각각의 stream 객체를 닫는 작업들을 좀 주의를 해줘야 될 거예요. 자, 특히 우리가 앞서서 buffered output stream을 통해서 쓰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 작업은 stream 객체가 가지고 있는 버퍼에만 쓰는 작업들이 일어나는 것이고 버퍼가 꽉 채워지기 전에는 그 버퍼의 내용이 실제 파일에 기록이 안 되어질 수도 있더라라는 거죠. 뭐 그걸 강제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서른여덟 번째 줄의 주석으로 표시한 것처럼 buffered output stream 객체에 대해 flush method로 호출해 볼 수도 있지만 뭐 명시적으로 flush method로 호출하지 않더라도 stream 객체가 닫혀지는 순간에 자동으로 flush 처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file output stream 객체를 먼저 닫은 다음에 buffered output stream 객체를 닫게 되어지면 현재 버퍼에 남아있는 내용이 파일에 저장이 안 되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자, 따라서 우리가 보통 stream을 닫는 과정은 먼저 연 stream을 나중에 닫는 그런 순서들을 취하면 문제없이 처리가 되어질 것이에요. 그래서 file output stream을 먼저 열고 buffered output stream을 나중에 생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닫는 순서는 나중에 생성한 buffered output stream을 먼저 닫고 그리고 file output stream을 닫아주는 처리를 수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안전한 선택으로는 stream을 닫기 전에 buffered output stream에 대해서 flush 호출을 해주게 되면 닫는 순서와 상관없이 모두 안전하게 처리되어질 수도 있긴 할 것입니다. 입력 stream과 출력 stream 사이에는 종속성이 없으니까 뭐 입력 stream을 먼저 닫던 출력 stream을 먼저 닫던 그 부분에는 큰 차이는 없겠죠. 자, filtered stream 중에서 두 번째 stream은 data input stream과 data output stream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역시 생성자의 인수로 input stream과 output stream 객체를 인자로 받아서 기존에 있는 stream과 연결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filtered stream 객체가 될 것이에요. 자, 이런 data input output stream들은 가장 큰 특징이 자바에서 사용하는 기본 자료형 데이터 형식으로 읽어들이거나 혹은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앞선 파일 복사하는 예제에서 보면 그저 해당하는 stream으로부터 한 바이트씩 읽어들이고 한 바이트씩 쓰는 작업들을 수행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자, 다만 단순히 파일 복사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어떤 정보들을 저장하거나 저장된 정보를 읽어들이는 프로그램에서는 정수를 저장한다, 문자열을 저장한다 와 같은 처리들이 필요하더라라는 것이죠.
물론 내가 가지고 있는 정수 데이터를 바이트의 나열로 변환해서 저장하고 또 바이트 나열로부터 읽어들인 내용을 내가 원한 정수 데이터로 변환하는 과정들을 수반하면 되기는 하는데, 그 과정들은 사뭇 복잡하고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 처리를 내부적으로 수행을 할 수 있는 data input stream, data output stream을 사용을 하면 간편하게 입출력 처리를 수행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따라서 세 번째 예제인 데이터 필터 스트림이라는 클래스에 가보면 자, 간단한 사용을 위해서 save라는 method와 load라는 method를 static method 형태로 정의를 했어요. 어, main method에서 현재 클래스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각각 저장하는 행위와 불러오기 동작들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본 것이죠. 자, 이 프로그램에서 보면 대상이 되어지는 파일에다가 file output stream을 생성을 해서 자, file output stream 단위로 내가 정수를 저장한다, 더블형수를 저장한다 라는 것은 상당히 번거로운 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file output stream을 data output stream과 같이 연결해서 data output stream 객체에 대해서 하나의 정수를 써라, 하나의 더블형수를 써라 라는 write 어쩌구 라는 method를 통해 가지고서 정수 데이터를 파일에 저장할 수 있도록 또 더블형수를 파일에 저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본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장되어지는 데이터들을 읽어들이도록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파일에 저장된 순서대로 읽어들이면 될 거예요. 자, 대상이 되어지는 파일로부터 읽어들여라 라는 처리를 수행을 하되 역시 data input stream과 같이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data input stream 객체로부터 하나의 정수를 읽어라 혹은 더블형수를 읽어라 라는 read 어쩌구 라는 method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자료형으로 데이터를 읽어들일 수 있도록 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들을 기본 자료형으로 입출력하는 일을 현재 구성에서는 단순히 바이트 단위로 처리하도록 했는데 어, 이런 처리를 많이 수행한다라고 한다면 버퍼링을 수행하는 stream과 같이 연결하는 것이 더 효율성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세 개의 stream을 연결해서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파일과 같이 연결되어져 있는 것은 파일 stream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종단에 있는, 즉 프로그래머에게 연결되어져 있는 stream은 어떤 stream이 되어야 될까요? data input output stream이 되어야 할까요? buffered input output stream이 되어야 될까요? 자, 프로그래머 입장에서 어떤 method를 호출하고 싶으냐와 연관이 될 거예요. 자, 프로그래머 입장에서 여전히 나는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 단위로 입출력하고 싶을 테니까 우리는 data input output stream을 가장 종단의 stream으로 두되 요 사이에다가 buffered stream을 부착을 해주어서 버퍼링 가능한 형태로 파일 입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stream을 만들어주면 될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buffered save 동작들을 수행을 하기 위한 method를 보면 파일과 연결되어진 stream 객체를 버퍼링 수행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하고 그 버퍼링 수행을 하면서 파일 출력을 할 수 있는 stream을 data output stream과 같이 연결을 했을 때, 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data output stream을 통해서 백이십삼을 써라 라는 처리를 수행을 하면 내부적으로 버퍼를 통해서 이 파일에 쓰는 동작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역시 이 경우에도 보면 가장 나중에 생성한 stream을 가장 먼저 닫는 처리로 구성을 해주면 안전한 종료 처리가 될 것입니다. 자, 역시 읽어드릴 때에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파일과 연결되어진 file input stream을 buffered input stream과 같이 연결을 하고 그 buffered input stream을 data input stream과 같이 연결을 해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data input stream을 통해서 어떤 기본 자료형 단위로 읽어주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면 내부적으로 버퍼링을 통해 좀 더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main method 쪽에서는 버퍼링을 사용하지 않은 method나 버퍼링을 사용한 method들을 각각 간단하게 호출을 해서 동작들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일 stream 객체를 생성을 할 때 특별히 경로명을 지정하지 않고 파일을 생성을 하면 이클립스의 프로젝트 폴더에 해당하는 파일이 생성이 되어질 것입니다.